자, 이번 시간에는 어, 빛에 관한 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기본적인 어, 다 아실 수 있겠지만 glow라는 노드에 대해서 일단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지정을 해주시고 틴트, 어, 색깔을 이제 색상을 지정을 해주셔야 되니까 스포이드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 틴트 색상을 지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하고 이제 사이즈로 이제 어느 정도 glow 효과를 주시고 또 너무 진하시다고 생각하시면 이런 식으로 어, mix 값으로 조절을 어, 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아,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원형 blur의 느낌의 어, 빛에 관한 노드 radial이라는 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연결을 바로 해주시면은 아, 이런 식으로 어, 원형 blur 느낌의 빛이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위치 지정해 주실 수 있고 어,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은 뭐 invert로 이런 식으로 반전 효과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opacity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softness로 이런 식으로 blur 정도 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컬러를 원하시는 컬러로 이렇게 스포이드로 사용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어, 간단하게 가볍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flare라는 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불러오시면은 이렇게 포지션을 이제 지정하셔서 어, 빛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 여기 세 번째 탭에 가시면은 일단 빛에 대한 어, 종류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원하는 이런 빛의 효과를 선택을 하셔서 어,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고 바로 첫 번째 탭으로 오시면 이렇게 포지션 어, 위치 값이 다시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지정하는 탭에서는 어, 일단 가장 먼저 원하시는 어, 빛의 종류를 선택해 주시고 첫 번째 탭에 다시 오셔서 포지션 값으로 이렇게 위치를 지정해 주신 다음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이즈죠. 이런 식으로 어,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 그리고 약간 양옆으로 퍼지는 정도인가 이렇게 퍼지는 정도 지정해 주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세 개의 이렇게 조절하는 탭이 있는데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런 식으로 어떤 블럭 퍼지는 정도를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음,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런 알지비 어, 채널 형태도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알지비 효과에 대해서 어, 퍼지는 정도, 요것도 퍼지는 정도를 어, 앵글 위치에 따라 또 수정을 해 주실 수 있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어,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당연히 컬러도 뭐 이렇게 지정을 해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 라이트를 직접 생성해서 효과를 주는 노드였다면은 어, 이제부터는 알지비 색상을 이용해서 빛의 효과를 줄 수 있는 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glint라는 노드인데요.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렇게 바로 이런 식으로 빛이 퍼지는 듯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도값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스포이드로 이런 식으로 색상 지정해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빛이 이렇게 층이 생기는 것 같은 어, 이런 현상 같은 어, 효과도 이렇게 조절을 해 주실 수 있고, 그리고 어, 로테이션, 빛이 퍼지는 방향 같은 거 지정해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어, 센터에 컬러를 또 밝기를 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컬러도 스포이드로 변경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빛이 번지는 개수, 어, 어떤 랜덤 값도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고요. 감마 값도 조절을 하실 수 있고, 어, 최종적으로 자연스럽게 믹스 값을 잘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뭐 키프레임 같은 효과를 지정해서 사용하면 더 어, 영상의 퀄리티를 얻을 수 있겠죠. 이어서 두 번째 노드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은 위치를 직접 지정해서 사용하는 노드인데요. 이 블러 센터를 중앙에 위치시켜 주시고 타겟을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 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 빛이 어, 센터에서 타겟 어, 범위로 이렇게 빛이 퍼지는 어, 효과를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원본 어, 알지비의 형태도 이런 식으로 어, 퍼지게끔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것도 이제 마지막으로는 믹스 값을 잘 조절하셔서 어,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어, 앞서 설명해 드린 것 같이 어, 비슷한 효과의 노드인데요. 어, 볼륨 레이라는 노드입니다. 그래서 음, 그런 알지비 효과 색상을 이용해서 줄 수 있는 빛의 효과에 대해서 어, 세부적이게 조절을 할 수 있는 노드입니다. 그래서 바로 연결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위치를 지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이 정도로 어, 정도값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밝기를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플리커 스피드로 이제 빛이 어, 반짝반짝 하는 듯한 어, 키프레임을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플리커 사이즈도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빛이 어, 이렇게 막 나눠지는 듯한 이런 어, 효과도 잘 적용해서 아무래도 어, 키프레임을 잘 활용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빛의 효과에 대해서 어, 활용할 수 있는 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조커 소스랑 어, 요 불 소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그래서 두 개의 어, 크로마키 값을 빼고 요 라이트 이 노드를 연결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A와 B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은 요 불 소스의 요 알지비 색상을 어, 요 인물, 조커의 인물에 입힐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노드입니다. 그래서 어, blur 정도 주시고 이렇게 밝기 정도 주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진하게 해주, 해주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엣지에만 줄 수 있는 edge glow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어, saturation도 이런 식으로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두 번째 탭에 가시면은 어, 좀 더 어, 세부적인 어, shadow, 어, midtone, hightone 이런 식으로 어, color correct 같은 효과도 세부적으로 조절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응용법으로 어, drop shadow라는 노드인데요. 어, 말 그대로 소스에다가 합성 소스의 어, 그림자, 어, shadow의 효과를 줄 수 있는 노드입니다. 자, 그래서 drop shadow를 연결을 시켜주시고 음, transform으로 일단 잘 보이게끔 위치를 시켜준 다음에 어, 이런 식으로 바로 shadow가 생겨요. 그래서 opacity 값으로 그림자를 조절해 주시고 앵글 같은 경우로 어, 이렇게 조절해서 그림자 방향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그림자 어, 크기, 그리고 softness로 어, 이런 끝 처리 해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어, 요 컬러 스포이드로 사용하셔서 그림자 어, 컬러 값, 색상 값도 변경하실 수 있으니까 어, 이런 식의 어, 빛에 관한 응용 노드에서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